아이고, 너네도 엉망진창이야. 에휴. 멀쩡한 곳이 없니 너는? 어? 어, 우리 검정이 닮긴 했는데 상처 보자. 검정이가 맞네. 검정은 이거 도대체 뭐 하고 다녔던 거야? 이 엉망진창인 거야. 아, 그래도 고맙다. 고등어는 먹네, 약 너도. 이 검정이 맞나? 등하고 엉덩이 사이는 맞는데. 응? 우리도 맞고. 검둥이는 점이 있어야 되는데 점이 없는데. 눈에는 또 아 그래. 아우, 무슨. 이리 와봐. 엄마 눈 닦아줄게. 이리 와봐. 눈 뜨자. 눈 보자, 눈. 눈. 눈 닦아야지. 맞아 먹어. 맞아 먹어, 아가. 눈이 왜 그래? 이리 와봐. 눈 닦아줄게. 이모가, 어? 이모가 눈 닦아줄게. 아가, 아야, 아야. 아야, 아야. 나 도대체 왜? 아이고, 먹으면서도 설사했나? 아휴. 설사 약 먹었으니까 이제 괜찮을 거야. 응? 자. 먹으면서도 설사했어? 어, 저기 있는 거 먹었으면 좋겠는데, 깨끗한 거 먹었으면 좋겠는데. 응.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다녔길래 발토도 다 빠지고. 니 검둥이 맞나? 검둥이 니가 자꾸 설사했나? 아, 먹으면서도 설사나. 니 이러니까 살이 안 찌지. 아, 못 살겠다 내가. 눈물 나서. 아유, 진짜 속상해 죽겠다, 씨. 아우. 아우. 아우.